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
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웃과 화목을 원한 자의 삶이라는 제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이 절에서는 시편 기자가 찬송하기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시를 통해 드러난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과 육신만 의지하는 악인이 섞여 사는 새 이웃이 반드시 존재하기 마련이란 뜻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세상을 형성하고 사는 우리의 이웃도 선과 악이 공존하는 엄연한 현실을 벗어날 수는 없는 삶임을 깨달아 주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상반된 길을 걷는 인생 중에서 복 있는 사람이란 의인을 가리키고 그 의인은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를 지칭합니다. 이 의인은 하나님을 섬기되 첫째는 악인의 꾀를 쫓아 이웃에게 불이익을 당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는 범죄하는 죄인의 길을 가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세 번째는 이웃을 업신여기거나 남을 깔보는 오만한 자의 행실을 본받지 않으며, 네 번째는 오직 여호와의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율법의 사랑만으로 이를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 이루었다 하셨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다 이루었다 하는 뜻입니다. 따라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형제 사랑하기를 즐거워하며 어떻게 하면 이 사랑을 더욱 잘 실천할 것인가를 날마다 묵상하고 실천하는 자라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삶을 이루어나가자면 이웃과의 공존과는 공존하는 관계를 벗어날 수가 없고 자연히 함께하는 공생공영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이웃의 나의 생활이 비춰진 거울입니다. 내가 행하고 대하는 데에 따라 적시로 그 모습이 거짓 없이 그 구월에 투영이 됩니다. 오늘은 이웃과 화목을 원하는 자의 삶이 성경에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풍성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는 롯에게 먼저 목초지를 선택한 아브라함의 경우를 봅니다. 본문의 말씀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을 찾아보도록 하면 아브라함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웃과의 삶은 인생이 이 땅에서 한평을 살아가야 한 주어진 여건입니다. 때문에 남을 생각할 때는 어려운 삶을 살기보다는 이기주의적인 삶을 살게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이웃으로부터 질시를 당하거나 배타적인 삶을 외면하기 당하기가 일쑤입니다. 성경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교훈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우상을 섬겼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 마침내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일행 중에는 조카 롯이 동행하였지만 그들 일족의 이웃이 되어 서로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양떼를 방목하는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 사이의 목축지 때문에 분쟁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결단한 바를 조카 롯에게, 롯에게 전하고 여의가 없으면 진행하도록 권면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본문 팔 절로 구 절에 제의하기를 우리는 한 골육 지친이라. 너나 나나 네 목자나 너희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냐 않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는 롯과 아브라함이 분가하는 장면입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든 이와 같이 선택할 때가 찾아오고 헤어질 때가 찾아옵니다. 그때 어떻게 선택하고 헤어져야 하는지 따라 그 사람의 한평생이 좌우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선택을 잘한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삽니다. 그러나 잘못 선택한 사람은 자기 일생을 파멸로 이끕니다. 이 선택의 경우 대부분이 돌발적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평소에 생각하는 인생관의 반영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적인 사람은 하나님 뜻에 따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육신 중심의 투쟁적인 사람은 분쟁을 일으킬 일을 결정하기가 쉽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목자와 자기의 목자 간의 목초지 문제로 자꾸만 언쟁이 대두되면서 혈육간의 의가 상하게 되고, 그러한 결과 하나님이 원하신 뜻을 뜻의 생활이 아닌 다른 생활을 하게 마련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웃 사랑이지 이웃 간의 쟁투로 불목하거나 원수 되기를 원하지 않으심을 아브라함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라는 자기 희생적인 양보로서 혈육간의 첨예한 문제를 자기 지혜롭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원칙대로라면 가나안을 유업으로 받을 자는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그가 먼저 결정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먼 주시겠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롯에게 그 처의 우선 결정권을 양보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화평을 위해 육신의 눈에 비춰진 자신의 기득권을 양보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혈족간이요 이웃이 될 롯과 투쟁하기를 원치 않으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안목의 정욕을 포기 억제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에게는 현세에서뿐만 아니라 내세에서까지 하나님 뜻을 순종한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상급을 채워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롯은 삼촌 아브라함이 저의 순간 올 것이 왔구나 생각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내심 감사하며 눈앞에 펼친 요단의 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소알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 전이었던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고 보면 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의 정욕에 만족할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모압 산맥에 흘러나온 물이 풍족한 곳인지라 주변 땅은 항상 비옥한 상태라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고 에덴 동산을 방불케 했으며 나일강 물로 강계 사업이 발달하여 애굽의 땅처럼 비옥하게 느껴서 만족을 했습니다. 곧 롯은 요단 동쪽을 선택하여 그곳으로 이주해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열악한 환경 때문에 여전히 방랑생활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기름진 땅을 포기하는 대신 롯과의 아름다운 이웃으로 지낼 수 있는 덕을 쌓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가나안 땅에 대한 축복의 약속이 성취하는 반면에 롯은 세상적인 안목을 쫓아 요단의 들을 선택하여 정착한 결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두 딸과 함께 구원은 받았으나 아내는 뒤돌아본 결과 소금 기둥으로 변했고 불타는 세상에 저축해뒀던 전 재산을 잃어버린 비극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과 롯의 분가는 영적으로 하나, 아브라함에게 모든 옛 생활을 청산케 하는 동시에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기 위한 적극적인 축복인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는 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베푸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예수님 말씀입니다. 성도는 형제와 이웃을 위하여 아브라함과 같이 양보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할 때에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밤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이 번창하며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물의 시비를 피해 이주하는 이삭의 경우를 봅니다. 본문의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을 찾아 봉독하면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 우리가 번성하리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삭을 평가하여 보통 사람들은 무능한 자로 여기기 쉽습니다. 특히 블레셋 사람이요 우물을 메우고 이삭을 이를 다시 파는 행위 있는 고대 중동 사회에서는 우물은 번성의 필수적인 조건이며 활동 영역을 결정적인 중요성을 갖는 사실에 기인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우물의 고유한 이름을 붙여줘 그 우물의 특징이나 역사적 배경과 관련된 것이 보통 경우입니다. 본문에 연관된 우물의 이름은 이삭의 생활이 차례대로 변해갔음을 익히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이름에 담긴 은혜와 교훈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우물의 이름은 에섹이라 억압하다, 강탈하다는 뜻을 지닌 히브리 아사크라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 유래했습니다. 이는 이삭의 반성을 쉬게 한 블레셋 사람들이 불법적인 행위로 이삭을 압박했음을, 압박을 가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 또는 이웃에게 가해, 가해하지를 않았을지라도 외부의 힘에 의해 부당한 경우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세상의 악함이 이웃에 죄된 사람이 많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물의 이름은 신디시라고 했습니다. 공격하다 대적이 대단한 등을 뜻을 지닌 히브리어 사탄에 유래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는 불법의 세력으로 선량한 자를 공해에 빠뜨릴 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공격함으로써 파멸에게 이르게 하는 속성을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마치 사단이 욥을 경제적 육체적으로 시험하여 영적 파멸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르호봇입니다. 넓다는 의미입니다. 확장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열리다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라, 라하브의 수요한 말입니다. 넓은 장소나 확장되의 뜻을 지닌 이 말은 이삭의 어려움을 인내한 뒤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받아서 보여주는 말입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대항하지 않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욥을 축복해 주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상처를 치유하며 보상해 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세바입니다. 맹세하다라는 지명을 가진 이 의문은 이삭의 완전한 승리를 의미합니다. 가해자였던 블레셋 왕과 군대 장관이 찾아와서 평화의 명세, 맹세를 요청한 것은 당시의 이삭의 군사력과 경제력은 보잘것없었으나 하나님이 항상 보살피고 있었고 이삭의 인내와 인간성에 대한 굴복을 의미합니다. 본문에 연관되거나 등장하는 사계의 우물의 이름을 차례로 열거해놓고 볼 때에 우리는 이삭의 처음에는 이웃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지만 이를 참고 용서하여 마침내 오히려 그들로부터 더 큰 존경과 인정까지 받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삭의 행위는 이웃과의 쟁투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신 이웃 사랑을 실천해 보임으로써 얼른 보기에는 무능하고 무기력한 자로 보였던 이삭의 인내의 행위는 하나님의 신실하게 믿는 믿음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그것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승리이기도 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과 불신 블레셋 사람과 왕과 장관들도 이삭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쫓아 관대하게 남을 용서하며 이웃에게 빛과 소금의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일시적으로는 이삭처럼 고난을 당하나 종국의 사단의 세력과 인간의 강포를 이겨내는 승리의 삶을 성취하는 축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는 야곱을 용서한 에서의 경우를 봅니다.
본문의 말씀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과 십일 절을 찾아 봉독하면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맡기고 그와 입 맞추고 우니라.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소유도 조건이 청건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라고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의 걱정 하회를 추손하고 있는 힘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십 년이란 세월은 흘렀지만 밧줄 한 그릇의 장자권을 갈취하고 자신에게 돌아올 장자권이 축복마저 가로챈 야곱에 대한 쌍둥이 형 에서와의 해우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먼저 사자를 형 에서에게 파송하여 형 에서의 환심을 사려고 했지만 에서는 사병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마중 나왔다는 사실을 아무리 좋게 해석을 해도 아직도 적대 감정을 품고 있음을 생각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년 만에 동생의 진정한 기쁨의 해후를 바랐다면 종자 몇 사람 데리고 야곱을 맞으러 나오는 것이 상식적인 경우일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자기의 위세를 보이기 위한 광경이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불안을 하나님은 오묘한 섭리와 경륜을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얍복강가의 신음 사건을 통해 야곱의 인격을 완전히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에서의 증오심을 야곱을 만나러 오는 동안 사랑과 형제로 성화시켰던 것입니다. 밧단아람에서 야반 도주를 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장인이자 삼촌의 꿈에 나타나 야곱을 해하지 말라고 당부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에서가 그를 위해 야곱의 준비한 예물을 처음에는 사용하다가 야곱의 강권으로 인해 억지로 받은 정황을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야곱이 에서의 동행 호의를 사양하고 그와 헤어져 일시적으로 숙곳에 머문 이유를 통해서도 익히 알 수가 있습니다. 숙곳이란 말은 움막이라는 의미를 지닌 지명입니다. 얍복강과 북쪽 대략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요단강 상류 계곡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형 에서와 헤어진 후 상당한 기간 동안 머물렀던 곳입니다. 육, 칠 세가량이 아이였던 딸 디나가 어엿한 처녀로 장성한 형임에 도착한 것으로 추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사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야곱은 숙곳에 오래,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 있기에 집을 짓고 우리간을 지었다는 기록에서도 형 에서와의 사이가 완전히 불편한 관계가 해소되지 않았음을 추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쌍둥이 형 에서는 이십 년에 야곱이 자신의 저지른 악한 악의 찬 행동을 용서한 후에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세월이 그동안 야곱의 악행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할 수는 없었으나 에서의 용서는 야곱이 하나님께 처절한 눈물의 기도를 통해 먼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전적으로 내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에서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화해할 수 있도록 조처하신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교훈을 우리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정립될 때 비로소 인간이 지닌 여러 가지 문제들이 햇살 쪼인 눈이 녹듯이 모두 해결될 수 있다는 귀한 길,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에서 야곱에 대한 정신을 변화시켜 용서와 사랑의 형제로 환원시켜 사실은 인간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주체는 인간 자신이 아니라 오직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야곱과 에서의 극적인 화해는 하나님께서 간절히 부르짖는 자기 백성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라고 시편 오십 편 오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일 절 기록하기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피차 뜨겁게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않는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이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을 되었느니라 하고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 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각자 나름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믿음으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째는 롯에게 먼저 목축지를 선택한 아브라함의 삶이야말로 이웃과 화목을 원하는 자의 삶이라 할 것입니다. 이웃과의 화목은 내 유익보다는 남의 유익, 곧 상대방의 이웃에게 우선권을 줌으로써 하나님의 이웃 사랑을 실천한 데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주 영역의 근거지가 되고 생명수나 다름없는 우물의 소유권을 시비를 피해 다른 곳을 이주하는 행위는 이웃의 화해를 청하는 성령의 삶을 그와 같이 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야곱을 용서한 에서처럼 회복을 원한 관계를 처절한 눈물의 기도를 드림으로써 화평으로 개선시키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교훈을 말씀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각자의 마음판에 새겨 생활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하심으로 이웃과의 화목을 이루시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까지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건 열매로 추수되어 천국관에 모두 들어가는 축복을 성취하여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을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비바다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